22살에 아르바이트로 1,600만 원으로 시작해 5년 만에 1,600억 원을 만든 일본의 전설적인 트레이더 BNF. 그의 이름은 그가 가장 존경하는 트레이더의 이름에서 따왔다고 한다. 바로 미국의 천재 트레이더 빅터 니더호퍼. 니더호퍼는 조지 소로스의 투자 파트너였으며 16년간 연복리 35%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세계 1위 펀드 매니저에 랭크되기도 했다. 월가의 괴짜 천재, 이단아라는 별명답게 니더호퍼의 투자 방법은 예사롭지 않다. 자신의 투자 방법에 대해 니더호퍼는 이렇게 말한다. 1. 주가에는 규칙성이 있다. 위기에 빠질 때마다 내가 쓰는 해결책이 있다. 바로 연필을 꺼내서 수치화하는 것이다. 그런 다음 검증된 결과에 따라 거래했다. 내가 시카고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딸 때만 해도 주가에는 규칙성이 없으며 무작위적으로 움직인다는 이론이 지배적이었다. 그러나 나는 방대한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해 주가의 규칙성을 계속 밝혀냈다. 그리고 금융 세미나에서 이를 발표했다. 시장에는 규칙성이 허다하지만 너무 조악한 검증 방법을 쓰고 있기 때문에 밝히지 못하는 것뿐입니다. 그러자 세미나실은 아수라장이 되었다. 이단아! 교수들은 발언을 철회하라고 요구했고 내가 계속 발표하지 못하게 막았다. 그러나 내가 제시한 규칙들은 지금까지 세월의 검증을 견디고 꿋꿋이 서 있다. 다음은 내가 1996년까지 30년 동안 수정하고 보완한 연구 결과들의 일부다. 월요일보다 금요일에 지수가 상승할 확률이 높다. 먼저 한 주의 시작과 끝에 사람들이 보이는 행보에 집중했다. 대부분 일터로 돌아온 월요일엔 축 처지고 주말을 앞둔 금요일이 되면 들뜨는 경향이 있다. 나는 지난 60년 동안 요일별 지수를 모두 살펴봤다. 다우존스 지수가 상승할 확률은 금요일이 월요일보다 높았다. 또한 금요일에 시장이 부진한 행보를 보이면 그 다음 주 월요일은 평균보다 더 약세를 보인다는 규칙도 발견했다. 13일의 금요일을 조심하라. 할아버지는 주식에 관해 설교할 때면 늘 이렇게 마무리했다.
13일의 금요일에는 절대 주식이나 채권을 사면 안 돼.
아무리 할아버지가 지키던 미신이라도 검증을 거쳐야 했다. 나는 지난 17년치 자료를 모두 분석해봤다. 채권은 13일의 금요일에 3분의 1포인트나 상승했다. 주식 역시 21번의 13일의 금요일에 다우존스 지수가 평균 5포인트 상승했다. 13일의 금요일에 오히려 채권과 주식이 상승한 것이다. 만약 하락에 돈을 거는 사람이라면 13일의 금요일을 조심해야 한다. 주의할 것은 한 시기에 의미 있었던 결과들도 시간이 지나면 사라져버린다는 것이다. 규칙을 발견한 사람들이 예측하고 대처하기 때문이다. 시장은 끊임없이 변하고 일정한 패턴이 생겼다가 사라진다. 그 틈새에 돈을 벌 기회가 있다.
2. 바닷물이 따뜻해지면 콩값이 뛴다. 나는 시장의 속성도 수치화하려고 시도했다. 이 과정에서 알게 된 사실은 시장은 아주 밀접하게 연결된 존재라는 것이다. 예를 들어 엘니뇨 현상이 발생하면 남아메리카의 지표수가 따뜻해진다. 그 영향으로 페루에서 멸치 수확량이 감소한다. 멸치가루는 가축 사료에서 빠질 수 없는 성분인데 이것이 줄면 멸치 대신 콩을 분수해서 쓸 수밖에 없다. 그 결과 콩 수요가 증가하며 콩 현물 가격이 껑충 뛴다. 안타깝게도 이 사슬들은 재앙이 닥치고 나서야 연결고리를 알게 된다. 사슬들이 주는 영향을 미리 파악할 수 있다면 내가 거머쥐는 수익도 커진다. 3. 공황 후에는 회복이 찾아온다. 한두 상품이 전례 없는 고점이나 저점으로 이동할 때마다 개미들이 휩쓸려 나가고 독수리들이 와서 그 잔해를 쪼아먹는다. 나는 잠시 쉬면서 폭풍이 지나갈 때까지 기다린다. 한참 뒤 요란스럽게 흔들리던 대지가 잠잠해지면 조심스럽게 내려와 기회가 있는지 주위를 둘러본다. 가격이 장기간 바닥을 다지면 시장 참여자들은 희망을 버리고 떠나는데 그제야 시장은 멋지게 움직인다. 공황 이후에는 안정과 회복이 찾아온다. 월가의 노장들은 헐값에 주식을 줍고 사라진 다음 다시 다음 주기가 오기를 조용히 기다린다. 4. 겸손한 자세를 유지한다. 가끔 시장 예측 전문가들이 자신이 한 예측을 놓고 자화자찬할 때가 있다. 우리가 예측한 바와 같이 어제 전망은 정확하게 적중했습니다. 나는 조지 소로스와 10년 동안 일했는데 소로스는 수익 본 거래는 절대 입 밖에 꺼내지 않았다. 그의 말을 들으면 매번 손실만 본다고 생각될 정도였다. 반면 밥 먹듯 손실을 보는 사람들 말을 들어보면 매번 거대한 수익을 본다고 착각하게 된다. 시장에서 가장 위험한 시기는 앞서 나갈 때다. 자만심에 터무니없는 결정을 내리기 십상이다. 내가 큰 수익을 올리면 소로스는 이렇게 충고했다.
그만 으스대게. 내일 거래를 잘해야 자네한테도 좋을 거야. 그러니 내일 거래나 신경 쓰게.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이 있다. 누군가가 거래는 잘 돼가? 라고 물으면 그럭저럭이라고 대답하는 것이다. 내가 평소보단 좀 낫네 라고 대답하면 친구들은 눈치를 채고 이렇게 말한다.
끝내주나 보네.
찰리 멍거, 조지 소로스도 극찬한 천재 트레이더 이야기, 빅터 니더호퍼의 투기교실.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